안녕하세요. 아, 코로나로 며칠 동안 막 쩔쩔맸던 A게임티비입니다. 아, 정말, 아, 형님들 정말 코로나 그 누구나 걸린다고 막 하지만은, 아, 정말 장난 아닌데요. 저 뭐고 기관지가 모두 다, 예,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이 기관지나 이런 데를 다 헐어버리게 만든다 하더라고요. 자극을 많이 주고. 와, 눈물, 콧물 <laughs> 뭐부터 시작해서 기침까지, 거기다가 고열까지 올라가니까 사람에게, 아, 실, 이게 정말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좀 정신을 좀 차려가지고 아직도 목 상태는 정말 매우 좋음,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이라고 있으면 지금 매우 나쁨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음성이 제대로 들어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그 상황에서도 뭐 이거 오토야 자동이야 알아서 돌아가는 거라 이렇게 켜놓고는 있긴 했는데요. 이번에 이벤트를 조금 봤습니다. 음, 어, 그 이벤트를 보니까 던전 쪽 이벤트를 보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해서 이걸 봤더니 이게, 이게 독수리, 낙타, 숫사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각, 각각 이게 같은 데를 돌아야 됩니다. 이 길을. 그러니까 일, 일, 이, 삼 층은 같은 몬스터가 나오는데요. 사 층, 오 층, 육 층은 다른 애잖아요. 그쵸? 지금 그걸 또 모르고 제가 더 안 돌아가지고 지금 얘들 지금 일격의 클로 전사 지금 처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까먹지 마시고 이 층별로 돌아다니면서 애들 잡으세요. 그래야지 칭호 획득도 하고 하는 거니까요. 혹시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고수님들도 많이 보시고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신데요. 제가 지금 왜 이 캐릭터를 하고 있는지, 버서커를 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이게 사냥에 굉장히 특화가 돼 있어 가지고요. 어, 처음에 사람들 보통 사냥이라 하면 다 궁수들 하잖아요. 활, 활잡이 이러면서 하는데, 이 킹덤은 활보다 랜서라고 창든에 있어요. 걔도 좋고요. 그거보다 얘가 더 좋다고 해서 최근에 이제 얘가 좀 유행하기 때문에 제가 이 버서커로 하고 있고, 그러면 변신하고 패스 뭘 쓰냐라고 물어보시길래, 예, 헤르메스라고 이 변신한 애들이 있어요. 요 밑에선 요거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헤르메스 제일 먼저 획득할 수 있는 요 애들 겁니다. 처음에 보면 막 어비스 막 되게 멋져 보이고 아르테미스 멋져 보이는데요. 이 꼬마 같은 얘를 써야 됩니다. 헤르메스를. 좀 의외, 좀 의외죠. 네. 네, 이런 게 더 뭐 세 보이고 이걸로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 얘가 진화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음, 실제로 이렇게 잘생긴 얼굴을 뚜껑을 덮고 있는데 덮는 게 더 나은 것 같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진짜 화려하고 멋지죠. 얘가 상위 단계가 되면 이렇게 다, 더 안 멋져집니다. <laughs> 다 안 멋져. 얘가 훨씬 낫죠. 상위 단계 되면 다 안 멋져집니다. 아무튼 더 이상해지는데요. 뭐 자기들 나름대로는 더 뭐 개발자 나름대로는 멋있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네, 어쨌든 변신은 이렇게 돼 있고요. 펫 같은 경우 보면은 펫도 여러분들이 아마 어, 요거 쓰셔야, 아크노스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막 비행기 타고 막 날아다닐 만한 이런 카라라든지 바드 얘는 저, 저 같은 이제 이런 격수 캐릭터한테는 어울리는 게 아니라 가지고요. 얘는 막 기타 둥둥 치고 있죠. 이것도 이제 진급하고 나면은 뭐 이 시커멓게 변합니다. 또 표현할 게 없다 보니까 노란색 위에 그러면 더 뭐 표현해지 까만색 하면서 이렇게 아마 만든 것 같아요. 네, 멋지긴 아래게 더 멋집니다. 네, 훨씬 더 멋있죠. 네, 더 만들 건 없고 고레벨 유저들한테는 컨텐츠 내야 되겠으니까 억지로 만들어서 이런 색깔로 말도 안 되는 형광색 집어넣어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지금 현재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격수로 하시면 아크노스 펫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이 또 모르시는 것도 있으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 저도 어 전투라든지 스킬 세팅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데 스킬 세팅도 없습니다. 저는 그냥 뭐 그냥 다 스킬 다 집어넣어서 자동이면 자동으로 돌리고 고수님들 알려주신 대로 하나씩 하고 있고요. 스킬도 보면은 저 전부 auto on으로 다 걸어놓고 러쉬 임팩트 이런 거 아예 획득도 못했습니다. 패시브 쪽은 아마 다 했나? 패시브 쪽도 이게 프라이머 버서커 펜리레가 이몰탈 소울 이런 거 하나도 못 구했어요. 이거 아마 비쌀걸요? 어, 팔지도 않네. 아, 이거 제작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공룡 쪽에 가면은 공룡 쪽에 있는 것도 쭉 있어요. 어, 어 공룡은 다 했나? 어? 공룡 다 했나? 아니 근데 공룡도 아는 게 많을 텐데. 아, 여기 보시면은 뭐 영혼의 신비 이런 것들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상점에 파나? 안 파네. 이거 제작해, 이거 제작해야 되겠구나. 영혼의 신비. <gasps> 잠깐만, 영혼의 신비를 만, 만드는데 이게 실패 확률이 존재해요. 실패 확률. 실패 확률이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얘 하려면은 창, 찬란한 용의 인장을 천오백 개를 넣어야 된다고요? 찬란한 용의 인장은 용의 인장이 여덟 개 찬란한 용의 인장 하나가 되거든요. 여덟 개. 그러면은 천오백 개면 얼마야 도대체? 얘들 엄청나게 복잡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왜냐면 여러 유저분들이 알면 안 되거든요, 이거를. 왜냐면 알면은 미쳤어 이렇게 비싸 라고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오백 개면은 곱하기 팔 하면요 만 이천 개 들어가야지 도전할 수 있고 만 오천 개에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성공입니다. 그럼 용의 인장이 얼마길래? 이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의 인장 찾아보면 되죠 뭐. 어디 있는 거야? 상품에 용의 인장 있나? 용의 인장?
음, 여러분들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보시면 진짜 깜짝깜짝 놀랄 만한 게 많아요. 예. 어, 월간상자, 주간상자, 용호 인장을 따로 이렇게 팔 텐데. 예, 제가 잘, 어, 여기 있네요. 용호 인장 세트. 천 개에, 어, 천 개에 뭐 들은 거야? 용호 인장 백칠십육 개, 백칠십육 개. 용호의 상자는 아니죠. 용호의 상자는 딴 거니까. 어, 백칠십육 개에 천 다이아입니다. 그러면 요거 백칠십육 개 나누면은, 요거 나누기 백칠십육 개 하면은 육십팔 점 일 상자를 사야 됩니다. 육십팔 상자 사야 돼요. 육십팔 상자 곱하기 천 하면 되죠. 한 상자에 천 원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다이아. 육만 팔천 다이아면은 또 상품이 들어가서 다이아로 보면은 제가 있어 다이아가 육만 팔천 다이아, 사만 다이아에 <laughs> 십만 원이니까 어, 육만 다이아면 한 십오만 원. 그래, 아, 너무 복잡해서 못해. 한 십오만 원. 예, 십오만 원어치 저거 사가지고 돌리면 돼요. 그러니까 비싸죠. 네, 그것도 성공해야지 오 퍼센트니까. 제가 막 계산이 이 애들이 막 이거 두 개 놓고 다섯 개 놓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해놔가지고 제가 실수할 수도 있는데요. 아무튼 대, 대부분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 비쌉니다. 그거 저게 오 퍼센트잖아요. 저거를 오 퍼센트면은 백 개 돌려서 다섯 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게 어, 한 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아무튼 저거 성공하려면은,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스킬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기본적으로 판매되는 거 말고는 따로는 참 구하기, 일반인들이 구하기는 힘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소에서 보면은 제가 지금 어, 물건들을 많이 팔았어요. 팔아가지고 예, 이천 다이아 모아가지고 그걸로 제가 그동안 너무 이제 방, 이거, 이게 그때그때 이것도 칠짜리도 아마 칠짜리 제가 강화 성공한 게 아니라 팔 대 다 샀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거 팔짜리 준비했습니다. 인장 팔짜리 해서 요거 합하면은 어, 충북에 팔짜리 되니까 요거 팔짜리 맞춰야겠다 싶어서 아마 이거 제작에 들어가면 두 개 합치는 게 있을 겁니다. 기타 쪽에 갔나요? 이제 어, 어디 가서 장신구 쪽에서 팔짜리 만들고 싶은데, 어, 팔짜리, 팔짜리. 아, 각성석이 천오백 개가 들어. <laughs> 만들고 싶어도 각성석이 필요한데, 각성석 이게 맥스로, 야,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간다. 각성석. 각성석 너무 비싼데요, 이거. 천오백 개가 들어가네. 각성석 천오백 개 얼마야? 비쌀 것 같은데.
천 개 이백이십 다이아. 와, 씨. 와, 비싸다. 와, 진짜 비싸다. <laughs> 잠깐만, 이래도 못 사? 아, 이래도 못해? 안 되네. 이래도 안 되네. 좀 더 사야 되네요. 와, 각성석이 말려 죽이네요. 각성석을 천오백 개를 집어넣어야 넣고 인장을 두 개를 넣어야지 빛나는 인장. 도대체 차이가 뭘까요? 십이, 사십, 십오, 십오, 이십. 십이, 사십, 십오. 십이, 사십, 십오는 똑같네요. 십, 십오, 십. 십, 십오, 십. 아, 뒤쪽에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이거를 와, 축복 만드는데 너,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와, 이거 뭐 만들어 놓고도 할 수가 없다. 얘는 지금 최고급 이게 뭐 나왔던데, 어, 이거를 이런 거 쭉 강화하나? 이거 이게 몇 짜리 강화하는 거야? 어, 빛나는 고대 반지 귀걸이 인장의 강, 구, 빛, 구 빛나는 고대 반지? 귀걸이? 야, 구짜리를 만들 수가 있나? 와, 팔에서 구 성공, 팔에서 구 만들면은 구에서 더 만들 수가 있다는 거네요. 지금 강화 단계가 어마어마하게 풀렸나 봅니다. 와, 이거는 제가 뭐 감히 손댈 수가 없는 것이네요. 네, 제작 쪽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뭐가 몇 가지 나와 있는 거야? 팔, 구, 구까지 만들 수가 있네요. 와, 그러니까 팔짜리 돈 칠짜리, 그러니까 이런 식이네요. 이쪽이 지금까지 보면 오짜리 팔면서 육 강화 풀어주고 육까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육 풀어주고 칠, 칠 풀어주면서 팔, 팔 풀어주면서 구 뭐 이런 식으로 예, 풀어준다고 아 좋다 하고 사봤자 이거를 맞추려면 또 장난 아니네요. 저 이거 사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각성성이 부족해갖고 또 할 수도 없네요. 와, 이거 고대 인장, 고대 장신구 이거 구해도 이거 지금 합, 합성을 할 수가 없어서. 와, 일단 저 제가 하기 전에 그거부터 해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뭐 이렇게 많냐고요? 아, 저는 이제 그걸 노렸어요. 이게 던전에 와서 지금 특화 던전에서 뭐, 뭐, 뭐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장비 성장, 아이, 역시 스킬이야. 왜냐면 스킬은 이런 황금색 잉크라든 게 바라볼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했더니 웬걸 저거밖에 안 주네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 가격이 똥값이 돼버렸습니다. 십삼 다이아. <laughs> 십삼 다이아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십삼 다이아입니다. 이건 다 십 다이아겠죠. 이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나도 안 하고 놔두는 겁니다. 이, 이렇게 똥값이 돼버렸어요. 어, 왜 이렇게 풀어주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풀어준다고 좋은 게 있긴 한데 저거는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개발자님들 조금만 생각해주세요. 스킬을 어, 저렇게 무작정 막 풀어버리면 저걸로 뭐 <laughs> 어떻게 아, 룬, 그 스킬 강화하는데 쓰라고요? 아, 그래도 스킬 강화하는데 써도 쓸 게 없어요, 사실. 네. 강화할 수 있는 게 뭐가 뭐 별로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을게요. 요거 넣으면은 오 퍼센트씩 오르고 요거 넣으면 이 퍼센트씩 오릅니다. 아, 이거 다 넣어봤자 십 퍼센트예요. 이거 뭐 되겠나요? 십 퍼센트가. 네, 실패하고요. 이거, 이거, 이거 해라고 지금 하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저거 팔리지도 않을 거라 이게 맞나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어, 십 퍼센트 성공했네요. 어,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해라 이거 같아요. 저기 돌면서 뭐 모이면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저 강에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저 스킬이 필요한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될 때까지 이렇게 돌리면서 네, 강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있네. 이렇게 돌리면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네, 성공했네요. 뭐 뭔가 뭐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coughs> 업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요. 생존 신고 겸 해서 오늘 짧게 영상 만들었습니다. 좀 몸이 빨리 나아지면은 또 재밌는 것들 준비해서 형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